클리어 시키면 되거든요.
저 345도 쪽에 빨간 집 저쪽에 있거든요.
네, 그 집은 있어요. 아까 우아즈 갔어요, 하나. 저기 NE 방향 언덕에서 맞고 갔거든요.
저기 NE 30 기어다녀요. 쏠게요.
NE 30 같이. 오케이, 오케이. 맞았어요?
좀 더 아래.
한 대.
어디 능선 가운데쯤?
네, 나이스.
능선 가운데쯤?
기절.
어디?
30 NE 사이요. 한 300, 2, 300m.
튀고 있다.
나무?
아니요, 그냥 밭에 있었어요. 밭 좀 뒤에.
아, 이거구나. 이건가?
시체예요, 시체 저거. 아, 하나 더 있다. 30 NE. 한 대.
그거 님이 쏘세요.
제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?
뛴다. 뛰어요.
오케이, 확인.
오케이, 바로 사망.
오케이, 나이스.
아, 이거 차 세워서 두 개, 두 개, 두 개 가져가요.
갑시다. 차 세워서 엄폐하죠. 어.